네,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에 베니스의 상인이라는 희극이 있습니다. 예, 저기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이렇게 포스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보시면 베니스의 상인 안토니오가 여러분 보시는 제일 왼쪽에 있는 사람이 안토니오입니다. 그런데요, 이 안토니오에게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제일 여러분 보시는 오른쪽에 있는 저 친구인데요. 저 친구가 바로 옆에 있는 여자분과 결혼을 하려고 하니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저기 안토니오에게 좀 빌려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그때 안토니오가 바로 그 돈을 줄 수 있는 돈이 없었어요. 상인이고 돈을 많이 굴릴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당시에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토니오 바로 옆에 있는 얼굴이 가장 크게 나와 있는 저 유대인 고리 대금업자였던 샤일록이라는 사람에게 안토니오가 가서 돈을 빌려옵니다. 그리고 그 빌린 돈으로 자기 친구에게 그 돈을 주면서 부탁을 들어주죠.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 저 유대인 샤일록이라는 저 사람에게 안토니오가 돈을 빌릴 때 걸었던 조건이었습니다. 조건은 3달 동안 그 돈을 갚지 못하면 자신의 몸에 있는 살 중에 가장 고운 살 1파운드를 베어가도 좋다라는 조건을 달았어요. 여러분, 1파운드 정도면 한 450g 정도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스팸, 캔 스팸 있죠? 스팸 하나랑 스팸의 한 캔의 한 3분의 1 정도를 합친 요 정도 양인데, 요 정도 양의 살을 베어가도 좋다라는 조건을 달아요. 단순히 이것은 금전을 뛰어넘어서 한 사람의 이 신변과 연관되는 그러한 계약이 되었습니다. 저 유대인, 저 샤일록이 왜 이런 조건을 달았을까요? 그것은 당시에 이 베니스에 있는 수많은 상인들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굉장히 인격적으로 모독을 하고 굉장히 멸시하였습니다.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의 많은 사람들이 고리대금업을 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죽인 민족이라 하는 그 인식 때문에 베니스에 있는 많은 상인들이 유대인이라 그러면 이를 갈고 멸시했던 것이죠. 그래서 안토니오였죠. 저 돈을 빌렸던 안토니오도 샤일록에게 이러한 이유로 그를 면전에서 박대를 주고 업신여겼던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샤일록이 안토니오에게 그런 조건을 달았고, 석 달이 될 때까지 돈을 갚지 못하는 안토니오에게 무조건 안토니오의 살, 고운 살, 쌀이 아닙니다. 살이에요. 몸에 있는 살 1파운드를 받을 거라고 열심히 요구했던 것이죠. 그래서 주변에서 꼭 그렇게 해야겠느냐, 주변에서 많이 회유도 하고 설득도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집행하는 당일이 왔어요. 마지막까지 돈을 갚지 못하는 저 안토니오에게 지금 저 샤일록이 저 심장 옆에 있는 가장 고운 살을 이렇게 보면서 자기가 베어갈 살을 지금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안토니오는 조금 있으면 자기의 살이 이제 베어지고, 살만 베어지는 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은 생명과도 연관이 되죠. 나 죽었구나 하고 있는 그때, 이때 이 판세를 뒤집는 아주 결정적인 한 줄의 말이 등장합니다. 이 안토니오의 변호사로 등장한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계약에 심장 가장 가까운 부분의 살 1파운드만 허용하고 있으므로 핏물은 한 방울도 흘리게 하지 않게 살을 베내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핏물 한 방울 없이 살을 1파운드를 베내어야만 하는 상황이 닥친 것이죠. 그럴 수 있나요, 여러분? 그럴 수 없습니다. 판세가 완전히 한순간에 뒤집어졌어요. 판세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그래서 이 장면을 보았던 저의 눈에 가장 크게 들어왔던 바로 그 구문이 저기 있는 피 한 방울 없이라는 저 표현입니다. 영어로 하면 without blood예요. 피 없이. 여러분, 정확하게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한 줄의 말입니다. 그래서 내 상대방을 완전히 굴복시켜 버리는 그 말이었죠. 여러분, 여기에서 이 세상의 재판정의 특수성을 알 수 있어요. 특징을 알 수 있는데 철저히 나의 편에 섭니다. 상대방이 아니라요. 나의 편에 서서 상대방의 허점을 정확하게 노리고 그 허를 찌르면서 나의 피해를, 나의 편에 있는 사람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 이것이 세상 법정의 특징이고요. 더더욱 분명한 부분은 계약 내용이 아니면 피 한 방울도 허락하지 않는 곳이 세상의 법정입니다. 피 한 방울도 허락하지 않는 곳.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이 계약과 그리고 계약의 판결 내용이 등장합니다. 마치 안토니오, 샤일록 사이에 있었던 저 판결의 이야기처럼요. 이 판결에 대한 내용이 오늘 말씀이에요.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판결 규례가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판결 규례의 특징을 잘 보면 볼 수 있는데요, 고대 사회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공명정대함이 보여요. 우리가 방금 봤던 이 재판정은 철저하게 나의 편에 서죠. 내가 있는 사람에게 피 한 방울 흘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요즘 이 재판정의 특수성인 특징이기도 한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판결 규례를 보면 공명정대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죠. 왕 마음대로 판결하고요, 신분이 높으면 아주 유리한 판결을 받았던 옛날 고대면 고대일수록 이런 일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러하던 당시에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여러분 30절 말씀 볼까요? 30절 말씀 보시면 증인을 채택할 때 한 증인의 증거에 따라서만 처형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31절과 32절 말씀 보시면 살인이 일어났을 때 이것이 고의로 일어났는지 아닌지를 분별하고 따지게 하세요. 그래서 각각 조건마다 다르게 조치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규례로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규례는 말씀드린 것처럼 고대 사회면 고대 사회일수록 참 보기 힘든 모습, 굉장히 이례적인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겠습니까? 가능했던 유일한 이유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백성을 진정 정말 정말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들의 재판장이 되셨기에 하늘로부터의 이 법, 이 율법을 세상 어떤 나라도 흉내도 내지 않았던 그 시절에 그러한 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질 수 있었고요. 이 법이, 그러한 법이 그 땅에 적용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이러한 규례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서 가장 주의하고 멀리해야 될 것이 부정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계신 곳이 부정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한 많은 규례들을 주시면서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38절 말씀에 피 흘림이 땅을 더럽힌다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피 흘림이 굉장히 하나님 앞에 주의해야 하는 일임을 말씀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법칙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이 더럽혀진 바로 그 땅이 속함을 받으려면 반드시 피를 흘린 바로 그 자, 피를 흘리게 한 자죠. 피를 흘리게 한 바로 그 자의 피가 흘러야 함을, 그 피가 흘러야 함을 하나님이 분명한 법칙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든 이유, 이러한 규례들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나는 아주 깔끔한 아주 깔끔한 신이니까 너희는 부정해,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멀리 하려고 하는 그런 규례가 아니라 하나님이 백성과 함께하기 위한 그러한 마음에서 허락하셨던 규례였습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의 그 법, 그 규례가 이스라엘 백성 중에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백성 중에 거하시기 위함입니다. 법을 주신 이유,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려고 하시거나 백성들의 삶을 옥죄려고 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요즘 시어머니 고부 갈등이 참 없을 수가 없는데요. 마치 항상 아들 내 집에 같이 있는 시어머니처럼 내가 너희와 항상 있기 원한다, 그러한 입장이 아닙니다. 아들 내를 힘들게 하고 그런 마음과 그런 시작이 아니라 백성과 함께 하시면서 옥죄기보다는 자유케 하시기 위해, 백성들의 삶을 온전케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함께 하기를 원하셨고, 그곳에 함께 할 수 있는 조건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갖추도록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에게 부모가 항상 함께 있는 것은요, 아기를 옥죄거나 아기를 제약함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아기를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이죠. 아기와 함께하는 것이 부모에게 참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지금 둘째가 이제 갓 돌이 지나고 둘째와 첫째를 키우고 있는 저의 집을 제가 매일매일 겪어보면, 아무리 아기가 예뻐도요, 참 아기는 한 시간 동안만 이렇게 같이 있는 것이 참 좋은 존재이구나. 한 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되고 밥을 먹어야 하고 씻겨야 하고, 사실 아기와 함께 한다는 것, 매일매일 함께 한다는 것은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시겠죠? 제가 아기를 대할 때 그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훨씬 더 어려운 것을 다 감내하셔야 되는 분이 하나님이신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너무너무 큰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가장 안전하도록, 가장 행복하도록 하시기 위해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요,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속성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 잘못을 철저하게 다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인데요, 고의로 살인을 저지른 바로 그 자는 반드시 죽게 하십니다. 그래서 공의가 그 땅에 실현되도록 하시죠.
증거가 채택되는 과정을 봐도요, 한쪽의 말만 듣지 않도록 하시고 모든 살인이 일어난 바로 그때 고의가 아니면 온전한 재판을 다 받을 수 있도록 대피성을 허락하시죠. 그럼 이 모든 과정을 주신 것도 하나님께서 이 공의를 그 땅에 실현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요, 드러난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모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오늘 말씀 가장 마지막 절이거든요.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참 이 말을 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면 백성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느껴집니다. 어떤 살인인지를 철저하게 파악하게 하시고요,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도록, 억울하게 다시 피를 흘리지 않도록 백성을 지키신 하나님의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드러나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속성, 이 공의와 사랑이 함께 묻어나는 이러한 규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이렇게 허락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늘로부터 주어진 하늘에서의 그 법, 여느 민족들은 흉내도 낼 수 없었던 바로 그 법을 이렇게 온전하게 지키게 하심으로 정말 하나님의 그 하늘의 보배로운 삶을 이 땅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하늘에서의 법을 허락하신 이유는 백성들을 옥죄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렵게 하고 곤란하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또는 하나님과의 이 격차를 보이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로 하여금 하늘의 보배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죠. 여느 왕들과는 차원이 다른 바로 이러한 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판장이자 왕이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가장 큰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더 기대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은혜이죠. 큰 복인데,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진정한 왕이 되시기 위해서 여기에서요 한 걸음 더 나아가십니다. 온 우주 만물의 재판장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요, 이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향해서 선포하셔야만 했던 판결이 있는데 그것이 아들의 죽음이었습니다. 서두에서 살펴본 것처럼 중요한 법칙이 있었죠. 땅을 더럽히게 됐을 때 속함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잘못을 한 그자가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죄된 인간은 아무리 피를 흘려도 자기 자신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형벌을 받으며 피를 흘릴 수는 있지만 구원의 피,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피는 조금도 흘릴 수 없는 자들, 영적으로 철저하게 무능력했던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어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하나님 판사 되시고 온 우주 만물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판결하시며 선포하신 내용이 아들로 하여금 사람이 되게 하시고 사람이 된 그 아들을 사람을 대신해서 죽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사람으로서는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사람이 되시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임당한다는 것, 피를 대신 흘린다는 것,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고요, 기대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떤 죽기를 앞두고 있는 사형수가 내 앞에 있는 판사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사형수인 나를 살리기 위해서 판사가 판사의 가장 아끼는 아들을 대신 죽이겠다 판결을 내린다는 것, 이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같은 사람 사이에도요, 이건 기대할 수조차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기대할 수 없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바로 그 일을 온 우주 만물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일을 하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보셔도요, 오늘 말씀 나오는 조건들, 땅이 속해지는 조건들을 주신 이 규례들을 보아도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조금 더 기대할 수 없는 자들이었는지를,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먼저 고의로 살인한 자를 하나님 반드시 죽이라 하셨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고의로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반드시 죽어야 하는 자들, 조금도 용서받을 수 없는 자들이 우리의 처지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거하시는 곳을 피로 더럽힌 자는요, 그 자가 피를 흘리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그래야만 그 땅이 속해진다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 모든 피를 처절하게 저주스럽게 흘려야 하는 그곳에 달려야 했던 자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 두 가지 어느 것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없었던 저와 여러분이었고 처절하게 피를 흘려야 했던 저와 여러분들이었는데, 바로 그러한 입장과 그러한 자리와 그러한 처지에 스스로를 들이내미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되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피를 대신 흘리시는데, 여러분, 바로 이 피는 그저 형벌로 흘리는 피가 아니라 능력의 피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 이 피를 보혈이라 합니다. 보혈. 아주 보배스러운 피라는 것인데요, 이 피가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은 그 피 자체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형벌의 의미를 뛰어넘어서요, 그 피의 능력이 있는데, 우리 함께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 속죄를 이루시는 능력의 피가 예수님의 피고요. 뒤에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우리로 하여금 깨끗하게 하시는 바로 그 능력의 피, 그 능력의 피로 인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변화시켜 버리시는 그 능력의 피가 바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아들의 피였습니다. 여러분, 아들의 이 능력의 피가 우리에게 적용되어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게 하셨는데요. 여러분, 이러한 과정을 보았을 때 하나님 그 과정에 필요한 것 중에 어느 것 하나 줄이거나 빼지 않으시고요, 우리 구원을 위한 것이라면 모든 것을 그 과정 가운데 다 쏟아 부어 주셨습니다. 우리 서두에 봤던 그 형벌에 있어서 나에게 불리한 조건이면 허를 찌르는 것으로 내 불리한 것을 면하도록 하시죠. 근데 여러분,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그의 모습, 그와 같은 모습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아버지가요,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With blood, 피로, 피와 함께 이것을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바라보시면서 외치시는데요, 하나님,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하셨던 것은 사실 발 뒤꿈치 하나였습니다. 함께 우리 창세기 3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그럼 세상 법정이라면 이와 같은 조건문, 이와 같은 계약 앞에서 어떻게 할까요? 발꿈치를 넘어서지 않죠. 그리고 발꿈치라 해도요, 그 전체가 아니라 아주 아주 나의 편에 유리하게 발꿈치의 바늘 하나 콕 찍어서 피 한 방울 톡 나게 하는 것, 요 정도로 아주 피해를 줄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들의 뒤꿈치를 비롯해서 두 손과 머리, 심지어는 양 옆구리까지 우리 속죄에 필요한 모든 것이라면 그것을 다 허락하시면서 그곳에서 모든 곳에 피가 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53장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바늘 하나 콕 찍어서 그냥 이렇게 판결하실 수 있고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아들에게 허락한 과정들은요, 저 노란색 표시인 것처럼 찔림과 상함과 징계와 채찍이었습니다. 이러한 것들 중에 그 어느 것 하나도요, 자기 아들에게 잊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하나님께 계셨음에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하늘 그 재판정에서요, 십자가 위에 있는 아들을 향해서 With blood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외치고 계셨습니다. 아버지로서 가장 가슴이 무너지는 바로 그 말. 여러분, 저는요, 이 말을 제 딸에게 적용시키라 누가 그러신다면 이 말을 입에 담는 것조차 너무너무 소름 끼칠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해서 피를 내 딸이 흘리도록 저가 딸이 보는 앞에서 그것을 외칠 수 있을까? 아버지로서 가장 가슴 아픈 말이고요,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도 없는 그 말을 하나님은 아들이 죽을 때까지 하늘 법정에서 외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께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어떻게 보이셨냐면 without me를 외치고 계셨어요. 나 없이. 예수님께 당하셨던 찔림과 상함과 징계와 채찍, 너무너무 큰 극악한 형벌인데요, 그 수많은 형벌 중에서 가장 큰 형벌은 예수님 곁에 하나님이 비워두셨던 바로 그 자리였을 겁니다. 찔림으로 겪었을 그 고통, 이로 인한 수많은 상함들, 십자가 형벌이라는 그 징계보다도 여러분, 채찍질로 살이 뜯겨나가는 것보다 하나님으로부터 관계가 끊어지고 뜯겨나가는 바로 그 고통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절규하게 했던 너무너무 커다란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법정 판례를 따집니다. 나에게 불리한 것 같으면 나에게 유리한 판례들을 끊임없이 찾고 따지는데요, 재판장이신 하나님 허락하신, 우리를 위해 허락하시고 선포하셨던 그 판결은 이전에도 도저히 찾을 수 없는 그러한 판례였고, 또 이 앞으로도 이후에도 그 어떤 판례에서도 찾을 수 없는 그러한 판례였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바로 이러한 모습을 허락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들의 피를요, 마지막 그 한 방울까지 허락하실 정도로 우리를 지극하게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아들의 곁을 비우심으로 우리 곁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 과정을 허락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기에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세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이 온 우주 만물의 재판장이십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어떤 세상의 권세 어찌할 수 없는 우리의 죄의 문제까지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가지 못할 문제가 없는 것이죠. 내가 호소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이것을 너무나 잘 알았던 자가 다윗입니다. 수많은 억울한 일 앞에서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 광야 생활 가운데 끊임없이 찾았던 바로 그 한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다윗으로 하여금 유일하게 위로받을 수 있었던, 그리고 이 다윗으로 하여금 유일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한 분이셨습니다. 욥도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았던 자입니다. 욥이 어떠한 자인지, 그리고 그러한 욥을 위해서 유일하게 욥의 자리에 서셔서 욥을 대변해 주셨던 바로 그분 하나님이시기에, 여러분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요, 하나님께 호소하시는 이러한 일이 우리의 모습 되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바로 우리의 삶을 우리가 허락하신 예수님의 보혈 안에 늘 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예수님의 피가 뿌려진 곳 안으로 철저하게 두는 것인데요, 사탄은 끊임없이 이 너무나 귀중한 보화 같은 예수님의 이 보혈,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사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변화시켜 주셨던 바로 그 예수님의 그 너무나 귀중한 보혈, 이 보혈이 굉장히 무색하게 만드는 자가 바로 이 사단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예수님의 그 보혈과 함께 살아가야 할 우리에게 without blood, 예수님의 피 없이, 피가 없는 곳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려고 하고 그러한 속삭임으로 무언가를 나에게 유혹한다면 철저하게 그것을 배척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피와 상관없는 곳이라면, 예수님의 피와 상관없는 관계라면, 예수님 피와 상관이 없는 장소라면 철저하게 배척하며 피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이 묻어나 있는 곳에서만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하고, 그곳에서만 우리의 눈을 두며 그곳에서만 숨을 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두 번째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할 이유는요, 그 수많은 곳들 가운데 심지어는 십자가 위에서도 with blood를, 예수님의 그 피를 우리를 위해서 흘리도록 외치셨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의 피 안에 우리의 삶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겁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낌없이 모든 물과 모든 피를 다 허락하신 그 예수님 앞에 저와 여러분 어떤 것으로도요 인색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갖다 바치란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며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중심입니다. 나의 중심을 드릴 때 나의 중심이 담긴 예배를 드리며 나의 중심이 담긴 예물을 드리고 나의 중심이 담긴 삶을 주 앞에 올려드릴 때 그러한 모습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 아끼지 아니하셨던 하나님 앞에 어울리는 모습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 이러한 세 가지 모습을 가지고요, 내 삶에 늘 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with blood 그리고 without me, 아들을 향해서 이 말을 외치셨던 유일한 분이, 이 말을 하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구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유일하신 하나님과 늘 하늘의 보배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그리고 나와 늘 함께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과 늘 매 발걸음 발걸음마다 함께하는 그러한 가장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